어플하는 소리 아닌데 약간 그 중간이 있어. 약간 그 얼굴.
아, 아, 그, 애매한.
얼굴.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임팩트를 주고 끝내려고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.
네.
조금 더 가져가려고, 스윙을.
조금 더,
그 느낌이면 돼. 조금만 더 가져가면 힘이 좀 더 붙는단 말이에요. 내가 임팩트를 준다고 이거를 막 이런 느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.
조금 더. 네.
이 느낌이 돼야 되는 거지.
아,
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 드라이브 거는데 이 느낌하고 이 느낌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죠?
네.
보면?
근데, 잘
잘은 티는 안 나죠. 봤을 때, 그죠?
모르겠어요.
포핸드에서 백핸드는 안 돼.
이게 쉬운 것 같으면서도 정말,
그러니까 어찌됐건 나는 약간 감아치니까 이런 느낌이 있거든.
네.
이런 느낌이 있거든. 이 느낌을 내가 좀 없애려고 하는 거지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왔다 보면 너무 두꺼우니까 본인이 엎을 수밖에 없는, 그러니까 스윙을 잘 못 뻗을 수밖에 없거든.
이게,
그것 때문에 뻗는 게 힘든 거예요. 본인이 자꾸 하는 게. 그러니까 원래 그러니까 전환할 때 선수들은 바꿔 잡고 바꿔 잡고 하는 거죠. 그래서.
네.
요새는 백드라이브 잘하려고 많이 감어 잡는 편인데 그래도 바꿔 잡을 수 있으면 바꿔 잡는 거고, 아니면 내가 여기서 손목을 좀 더 유연하게 내가 놀 수 있어야 되고.
손목을 좀 더 했어요.
그걸로 각을 맞춰가지고 뭔가. 그래야지 본인이 최대한 당겨서 거기서 걸 수 있는 게 여기가 아니라 사이드가 돼야 되거든.
네.
나는 맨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니라 다 걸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죠? 포핸드를. <clears throat>
근데 왜 그런 동작으로 게임을 많이 해봐야 되는 거지. 한정된 자세에서 계속 공을 치면서 그게
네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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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네. 나, 나, 나. 네. 아직 그 모내기의 후유증이 안 돌아오고.
아니, 근데 감을 잘 못.
<laughs> 다시. 나, 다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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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다시. 스윙만 너무 빠르면 안 돼. 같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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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다시. 나, 어이구. <clears throat> 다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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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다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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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쭉. 그렇지. 쭉. 야, 쭉. 그렇지. 쭉. 쭉. 준비. 쭉. 나이스. 나, 나, 나. 으쌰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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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그렇지. 막, 그러니까 들라는 소리도 아니고, 어프라는 소리 아닌데 약간 그 중간이 있어.
네.
약간 그 얼굴.
아, 아, 그, 애매한.
얼굴. 그러니까 뭔가 여기서 임팩트를 주고 끝내려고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.
네.
조금 더 가져가려고, 스윙을.
조금 더,
그 느낌이면 돼. 조금만 더 가져가면 힘이 좀 더 붙는단 말이에요. 내가 임팩트를 준다고 이거를 막 이런 느낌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.
조금 더. 네.
이 느낌이 돼야 되는 거지.
아,
나, 나, 다시. 하나, 나, 나. 단순하게 얘기하면 내가 지금 백드라이브 할 때 손목보다 요거를 많이 쓰잖아요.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뻗으니까 힘이 더 실리잖아, 보면은 느낌상. 어? 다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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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나, 나, 아이고, 아이고. 나, 나, 나.
오케이.
다시. 더 잡어, 더 잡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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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어.
뭘 신경 쓰면 안 되냐면
자, 나, 자, 다시.
늘 얘기하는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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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한번 잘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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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, 나, 두, 두, 다시.
다 어렵더라고.
한번 넘기고 다음 거 잘하면 되지?
이 쉬운 게, 이 단순한 게 잘 너무 안 돼가지고,
넘길 때 다음 공 생각은 왜?
뭐가 안 돼?
이게 잘 감이 없어가지고.
그러니까 스윙을 원래 하던 걸 막 전체적으로 바꾼다 생각하지 말고, 그러니까 임팩트를 본인이 줄라는 느낌보다 스윙을 하는데 스윙을 좀 더 빨리 한다는 느낌.
응, 응.
그냥 예. 스윙을 좀 더 하는데 빨리 하는 느낌. 그 느낌만 가지고 가는 거지. 내가 뭔가 여기서 탁 주고서 끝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지. 예. 어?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예를 들어 드라이브 거는데 이 느낌하고 이 느낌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. 그죠? 가지고 가면서 이 느낌은 차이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. 쭉 갔을 때 이런 밀리는 느낌. 근데 내가 이러면 앞에 떨어지잖아. 그냥 뚝. 여기서 힘이 확 죽어버린다는 거지.
더 땡길 수 있었잖아.
어?
더 땡길 수 있었잖아.
리시브를 치키타로.